성가정축일은 어떤 형태이든지 가족에 대한, 가족 구성원에 대한 생각, 그 이해를 깊이 하도록 안내해 줍니다. 누구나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고 오손도손 행복하게 살고 있겠지만 이에 덧붙여 성경과 교회가 전해주는 성스러운 보석을 단다면 더더욱 빛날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스러운 보석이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첫째 독서는 시락, 집회서는 지혜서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전해주는 중요한 내용을 전해주는데 특히 아들이 아버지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지한테 잘해야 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웃게 되네요. 무엇보다 아버지를 존경하고 사랑하고 최선을 다해서 돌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요즘 세대가 이 말씀을 가만히 듣고만 있겠습니까? 곧바로 반문하겠죠. 왜 그래야 되는데요? 왜 자식에게 일방통행을 강요하는데요? 라고요. 너무나 당연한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정말 자식에게만 강요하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학적 상상력, 문학적 의미, 문학적 표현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 진술은 상호 존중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오로의 남녀에 관한 가르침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특성적으로 언급한 것이지 그 본질은 여전히 상호 존중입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 바오로가 남성 중심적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둥, 오히려 여성 차별주의자라는 둥, 자기 편할 대로 떠드는 자들이 있습니다. 성경은요, 다른 말로 바꾸면 인간 존엄성의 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오로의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21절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하느님께 선택된 사람, 거룩한 사람, 사랑받는 사람답게 살라고, 서로 참아주고 서로 용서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 선택된 사람, 거룩한 사람, 사랑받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연민, 그러니까 남에 대한 공감 능력이죠. 연민, 친절, 겸손, 온유, 인내의 5가지 옷을 입는 자라고 가르쳤습니다. 이 다섯 가지 옷은요, 성모님이 입었던 옷입니다. 당연히 그리스도께서 입으셨던 옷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입으십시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정확하게는 입으라는 말은 없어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끝. 생략 용법입니다. 그래서 입든지 두르든지 걸치든지 짜매든지 우짜든동 마지막을 사랑으로 데코레이션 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너에 대한 존중이 어디 있어요? 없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인류 역사상 수많은 성현들의 주옥 같은 가르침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저보고 딱 하나만 골라라고 한다면 단연코 저는 너에 대한 존중, 리스펙를 뽑겠습니다. 이것은 마스터 키입니다. 제 입에서 나올 말은 아닙니다만 이 마스터 키를 가지고 있으면 세상의 웬만한 문제는 다 풀어낼 수 있습니다. 싸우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싸우더라도 너에 대한 이 존중, 존경, 이 마음을 간직하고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없으면요, 시비를 가릴 수도 없지만 가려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민주주의가 동네 개들이 모이는 것보다 못한 이유는 바로 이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을 보십시오. 아들 예수가 아무 말도 없이 개인 행동을 했습니다. 그것도 예루살렘 여행을 끝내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말이죠. 그래서 아들을 잃어버려서 부모가 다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마리아는 당시 사춘기를 능가하는 갱년기였기 때문에 한마디 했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좀! 좀! 그러자 아들놈이 왜? 왜? 이렇게 대답한 거죠. 그러나 부모와 자식 사이에 언쟁이 있었을지언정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은 그 저변에 깔려 있었습니다. 복음은 아들 예수가 부모에게 순종하며 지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요, 바로 이런 모습이 우리가 거룩한 성가정의 표본이라고 하는데요. 이 거룩할 성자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요, 명사로는 코데시, 형용사로는 카도시라고 하는데, separate, 분리되었다는 뜻입니다. 따로 떼어 놓아서 분리되었다. 다른 것과 다르다. 그래서 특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예컨대 하느님께서 6일 동안 일을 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잖아요. 그래서 이 일곱째 날이 특별해서 안식일이 되었는데, 그러면 앞에 6일은 형편없는 날일까요? 아닙니다. 열심히 일했던 날이죠. 그런데 마지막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르잖아요. 특별한 겁니다. 그럼 왜 특별하냐? 떨기나무 이야기가 도움이 됩니다. 모세가 떨기나무 앞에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하죠. 신발 벗으라고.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라고요. 그런데 왜 거룩하죠? 거기는 황량한 광야에 불과했습니다. 왜 거룩해요? 아무도, 아무도 그곳을 거룩하다라고 보지 않는 순간에 누구도 그렇게 생각하지 못한 바로 그곳을 하느님은 거룩한 곳으로 명명합니다. 왜? 그곳이 거룩해서가 아니라 그 하찮은 곳일지라도, 그 황량한 광야일지라도 바로 거기에 당신이 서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이 거룩한 이유도 마찬가지인데요. 인간이 거룩한 것은 다른 동물들과 다르기 때문에, 왜? 마지막에 창조되었기 때문에, 동시에 거룩한 하느님의 숨결이 들어갔기 때문에, 구분되기 때문에 특별하고 거룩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모님이 입었던 그 5가지 옷 있지 않습니까? 연민, 친절, 겸손, 온유, 인내의 온유. 바로 이 위에 이 옷을 걸치고 산 성모님의 가정이 거룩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 들어보셨습니까? 사탄이 결코 하지 못하는 것이 세 가지 있다고 하죠. 겸손, 존경, 사랑. 오직 거룩한 자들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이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삼위일체 덕목은요, 우리를 거룩한 자로 이끌어줍니다. 우리 가족 구성원을 성 가정으로 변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이 분명해졌네요.